사춘기 아이들은 행동을 그냥 지켜보지 가 옳다 그러다고 판단하면 안 돼요. 아빠한테 대드는 거 보면 아, 애가 심리가 좀 억압이 됐구나, 이렇게 그냥 지켜보고, 항상 문제가 좀 심각하다 싶으면 좀 대화를 하는 게 필요해요. 엄마가 지켜보니까 네가 지금 이러이러는데 괜찮나? 공부를 계속 안 하는데 엄마 경험에 의하면 공부를 안 하면 나중에 손해가 생기는데 이러지, 공부해라든지 이런 강요는 그렇게 도움이 안 됩니다. 만약에 이게 초등학교 강요해서 공부를 잘하면 중고등학교 가서 공부를 안 하고, 중고등학교 때 공부를 강요해서 좋은 대학에 나눠도 대학 가면 공부가 반발해서 노는 쪽으로 가버려요. 그럼 애가 아무 문제가 없다 이런 얘기는 아니에요. 내가 봐서 애가 문제라고 하면 그걸 야단치거나 이런 방식이 아니고 대화가 필요하거나 자각할 수 있는 어떤 환경을 만들어야 된다. 화를 내는 게 아니고.